영화 여왕의 집의 결말. 영화의 끝에서 세리는 심각한 사고를 당해 한 곳에 마비된 채 누워있게 된다. 황기찬은 회사 돈을 횡령하고 서류를 위조한 죄, 그리고 고의적 살인 혐의로 종신형을 받고 감옥에 갇힌다. 지호가 부모 모두를 잃은 고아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황기찬은 모든 죄를 스스로 뒤집어 쓰고 제인에게 세리에게 한 번의 생존 기회를 줄 것을 빌며 지호를 위해 애원한다. 제인은 황기찬의 요청에 동의하고 지호를 위해 세리를 용서한다. 사람들은 세리가 이에 대해 감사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녀는 배신을 선택한다. 세리는 황기찬 가문의 돈과 재산을 모두 챙겨 도망친다. 도망치던 중 세리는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한다. 그녀의 차는 깊은 계곡으로 떨어지고 그녀는 운 좋게 살아남았지만 마비되어 평생 병상에 누워 지내게 된다. 황기찬의 가족은 분노하여 그녀를 버리고 지호가 그녀를 만나지 못하도록 한다. 세리는 남은 인생을 쓰라리고 외롭게 보낸다. 이것이 오늘의 영상에서 다룬 주요 내용이다. 결국 세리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 그녀는 자신이 잘못한 것이 없다고 믿으며 자신의 비극적인 삶을 만든 것이 제인이라고 생각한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세리는 자신의 친아들인 지호를 납치해 황기찬 가문에게 돈을 뜯어내려는 음모를 꾸민다. 기찬의 어머니는 손자를 구해달라며 제인 앞에 무릎을 꿇는다. 제인은 자신의 불쌍한 아들을 떠올리며 지호를 구하기 위해 거액의 돈을 내기로 동의한다. 하지만 그녀는 이 모든 일이 세리의 계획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제인의 돈을 손에 넣은 세리는 크게 웃으며 이 돈으로 제인을 납치해 함께 죽이려는 계획을 세운다. 이것이 그녀가 지호를 황기찬 가문에 맡긴 이유였다. 하지만 악은 악으로 돌아온다. 운전하던 중 세리는 차의 브레이크가 고장났음을 깨닫는다. 멈출 수 없는 속도 때문에 그녀는 도로 옆 난간으로 차를 돌진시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강한 충격으로 차는 난간을 뚫고 계곡으로 떨어진다. 세리는 의식을 잃고 차는 연기를 뿜는다. 지나가던 행인이 세리를 발견하고 구급대를 불러 병원으로 이송해 응급치료를 받게 한다. 도윤은 여동생에게 정의를 되찾아준 뒤 큰 병원으로 돌아가 일을 시작한다. 도희 때문에 도윤은 사람을 구하려는 꿈을 잠시 미뤄두었지만 이제 그를 막을 이유는 없다. 도윤이 퇴근 준비를 하던 중 매우 심각한 사고 환자의 수술 요청을 받는다. 환자는 차 사고로 많은 피를 잃고 중상을 입어 매우 위험한 상태였다. 도윤은 옷을 갈아입을 시간도 없이 바로 수술실로 들어간다. 세리를 본 순간 도윤은 당황한다. 그는 자신의 여동생을 죽인 원수를 이런 상황에서 다시 만날 줄은 몰랐다.
세리에 대한 깊은 증오에도 불구하고 의사로서의 양심은 죽음을 방관할 수 없게 한다. 도윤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람을 살리는 데 집중한다. 그의 뛰어난 재능 덕분에 세리의 생명은 구해졌지만 그녀의 다리는 영구적으로 마비되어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 세리의 상태를 알게 된 도윤은 매우 안타까웠지만 그는 최선을 다했다. 수술 후 도윤은 제인과 황기찬 가문의 전화로 상황을 알린다. 모두 병원에 모이고 경찰도 도착해 세리의 차에서 조사한 결과를 발표한다. 그들은 세리의 사고가 우연한 사고라고 결론짓고 차에서 발견된 돈을 황기찬 가문에 돌려준다. 숙자 할머니는 가방 속 돈을 보고 즉시 그것이 자신의 돈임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모든 것을 깨닫는다. 세리가 지호를 납치해 돈을 뜯어낸 장본인이었다는 사실을. 숙자 할머니는 분노하며 소리친다. 도대체 뭐야 이게? 세상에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저런 끔찍한 짓을 할 수 있지? 어떻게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이용해 사람을 협박할 수 있단 말이야? 저런 여자는 어머니 자격이 없어. 숙자 할머니가 말을 마치자마자 의사가 나와 말한다. 환자의 가족분이시면 저를 따라와 입원 절차를 밟아주세요. 그러자 할머니는 즉시 대답한다. 내가 아니에요. 나와 저 여자는 아무 관계도 없어요. 그냥 남일 뿐이에요. 저 여자가 살든 죽든 나와 상관없어요. 그러고는 돌아서서 떠난다. 할머니는 돈이 든 배낭을 챙기려다 제인의 경멸 어린 눈빛을 마주친다. 할머니는 뻔뻔하게 말한다. 어차피 이 돈은 당신이 우리에게 준 거잖아요. 당신 이제 부자니까 이 돈 필요 없겠죠? 그러니 내가 가져갈게요. 어차피 지호를 키우는 데 드는 비용으로 생각하면 되죠. 잘 가요. 제인은 그제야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난 것에 대해 큰 안도감을 느낀다. 그리고 세리를 조금 불쌍히 여긴다. 세리는 황기찬을 위해 헌신하며 온갖 일을 저질렀지만 위기가 닥치자 버려지고 사용기한이 지난 장난감처럼 내쳐졌다. 퇴근 후 도윤이 밖으로 나오자 제인이 아직 병원에 있는 것을 보고 말한다. 아직 안 갔어? 황기찬 가족은 안 왔나? 제인이 대답한다. 네, 할머니는 이미 갔어요. 저 여자와 더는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저는 세리의 입원 절차를 밟으려고 남아있는 거예요. 제인의 순진하고 선한 얼굴을 보며 도윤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그녀가 너에게 저지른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너는 아직도 그녀를 걱정해 주는 거야? 제인이 대답한다. 어쨌든 그녀는 정말 불쌍해요. 지금 그녀를 버릴 수는 없어요. 그녀는 이미 가장 쓰라린 벌을 받은 것 같아요. 아, 맞다. 그녀 상태가 어때요? 언제쯤 깨어날까요? 도윤이 말한다. 내가 최선을 다했어. 그녀의 생명은 지켰지만 다리는 아니야. 그녀는 평생 휠체어에 의지해 살아야 할 거야. 이제 그녀는 더 이상 너에게 문제를 일으키러 다닐 수 없을 거야.
제인은 놀라며 말한다. 그럼 오빠가 그녀를 수술한 거예요? 정말 곤란했을 텐데 많이 고민했겠어요. 도윤은 씁쓸하게 웃으며 말한다. 맞아. 그녀 얼굴을 보니 집중할 수 없었어. 그래서 그녀를 보지 않으려 노력했지. 내 양심은 끊임없이 싸웠어. 한쪽은 그녀는 내 여동생을 죽인 원수야. 그녀를 살리지 마. 죽게 내버려둬라고 했고, 다른 한쪽은 넌 의사야. 그녀가 누구든 무슨 짓을 했든 지금 그녀는 환자야. 최선을 다해 그녀를 살려야 해라고 했지. 결국 내 도덕적 양심이 이겼어. 다만 내 능력이 부족해 그녀를 원래대로 돌릴 수는 없었어. 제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말한다. 고마워요, 오빠. 정말 잘했어요. 오빠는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의사예요. 오빠가 아니었으면 그녀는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오빠 피곤할 텐데 좀 쉬어요. 저는 세리를 잠깐 보고 올게요. 제인은 응급실로 들어가 병상에 꼼짝없이 누워있는 세리를 바라본다. 조용히 그녀 옆에 앉으며 말한다. 처음부터 우리가 만나지 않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너는 내 모든 것을 빼앗으려고 온갖 수를 쓰지 않았을 거야. 나도 너를 미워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을 거야. 어쩌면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있었을지도 몰라. 너 알아? 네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네가 내 삶을 망쳤기 때문에 너를 정말 싫어했지만 왜인지 너가 정말 불쌍하게 느껴져. 항상 싸우고 남의 것을 빼앗으려는 계획을 세우며 사는 건 정말 피곤했을 거야. 안 그래? 세리야, 힘내. 무슨 일이 있어도 너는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너한테는 아직 지호가 있잖아. 너는 나보다 운이 좋아. 지호가 아직 너 곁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 빨리 회복해서 다른 삶을 살아. 다음에 우리가 다시 만나면 서로 웃으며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래. 잘 지내. 제인은 말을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떠난다. 그녀는 모르고 있었지만 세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아마도 세리는 제인의 말을 들었고 자신이 저지른 모든 일에 대해 양심의 가책과 후회를 느끼고 있었을 것이다. 이 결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 영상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